할머니, 대체 왜 그러세요? 붕어빵 냄새 때문에 우리 카페의 고급 원두 향이 다 망가졌잖아요. 당장 다른 데로 가시라고요.
여러분, 지금 이 붕어빵 냄새를 혐오했던 젊은 사장에게 소름 돋는 재앙이 닥쳤어요. 알고 보니 그 노점상이 백조기업의 회장님이었답니다. 매일 모욕을 참아내던 회장님은 자신의 젊은 투자자가 초심을 잃었는지 확인하려 했지만 결국 길 위에서 쓰러지고 마셨어요.
빨리 커튼 쳐. 뭐 하는 거야? 저런 꼴 보이면 손님들 다 도망가겠어요.
모두가 외면하는 그 순간 용기 있는 청년 지수 씨의 CPR이 모든 운명을 바꾸는 시작점이 되었답니다. 병원에 이송된 후 붕어빵 할머니의 정체가 밝혀지자 복도는 충격에 빠졌어요.
K푸드 그룹 김옥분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병원 관리가 미흡했어요.
회장님, 그럼 왜 붕어빵을? 저는 정말 몰랐어요.
내가 투자한 젊은이들이 약자를 차별하는지 직접 냄새로 확인하러 간 거였어요. 민준 사장의 행동이 바로 증거죠.
다음 날 민준 사장은 병실을 찾아와 비굴하게 사과했어요.
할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붕어빵 냄새 때문에 제가 잠시 잊혔었나 봐요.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민준 사장, 당신이 혐오했던 건 붕어빵 냄새가 아니라 약자의 냄새였어요. 고객을 귀하게 여길 줄 모르는 당신의 사과는 이미 늦었어요. 나가세요.
옥분 회장님의 단호한 명령에 따라 민준 사장의 카페에 임대차 해지 통보가 떨어졌어요.
회장님의 지시로 계약을 해지합니다. 건물의 품위를 저해하는 영업 행태가 증거로 남아 있어요. 즉시 퇴거하십시오.
돈과 오만함으로 쌓았던 민준의 카페는 무너졌고 그가 경멸했던 길거리로 쓸쓸히 쫓겨났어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진심으로 사람을 도왔던 지수 씨의 용기에 옥분 회장님은 전폭적인 투자를 약속하셨어요.
어르신, 이곳은 저희의 시니어 재활창업 센터예요. 이제 붕어빵도 당당하게 구우실 수 있어요.
민준의 카페가 있던 그 자리는 이제 희망과 나눔을 굽는 따뜻한 센터로 바뀌었어요.
지수 아가씨, 붕어빵 냄새 참 좋지 않나요?
이 따뜻한 냄새는 언제나 차가운 마음과 오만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어주고 있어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말의 숲에 큰 힘이 된답니다.